인공관절은 생각하기에 따라서 굉장히 어려운 수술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 가지의 요구사항이 있습니다. 수술에서 우리가 내 발에 맞는 인공관절을 하려면은 사실은 완전 맞춤으로 해야지만 나한테 맞는 단 하나의 인공관절을 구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만들어낼 수 없는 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신발에 여러 가지 사이즈가 있듯이 인공관절도 여러 가지 사이즈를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수술 시에는 수술하는 다리에 가장 적합한 인공관절을 매칭을 시켜서 수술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똑같지는 않아도 자기 다리에 가장 맞는 인공관절을 골라서 집어넣으면은 기능의 지장은 별로 없을 겁니다. 대퇴와 하퇴의 뼈를 가장 이상적인 사이즈를 골라서 그 사이즈에 맞게 자르고, 그 사이에 인서터 두께도 가장 이상적인 인서터 두께를 찾아서 거기에 넣어서 일종의 조립을 잘 하는 겁니다. 상처가 작아서 아프지 않게 수술을 하고, 수술 후 회복을 결정하는 요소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수술 절개 상처가 큰 경우에는 근육 손상을 동반하기 때문에 수술하고 나서 회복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게 되겠죠. 다리가 정렬이 체중선에 맞춰서 똑바른 다리가 돼야 되고, 그래야지 인공관절을 오래 쓸 수 있고, 여기가 이제 우리가 해부학적으로 봐서 이 위에 있는 이 긴 뼈가 대퇴골이라고 그러고, 요 아래쪽 뼈는 하퇴라고 그러고, 이 사이가 관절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인공관절, 대퇴부 인공관절이 되겠고, 요 아래쪽에는 하퇴부 인공관절, 그 다음에 가운데는 인서터라고 하는 중간에 폴리에틸렌이라는 재질로 되어 있는 가운데에 이게 있어서 양쪽의 쇠가 직접 부딪히는 걸 방지하고 부드럽게 관절이 움직일 수 있게끔 해주는 인서터라고 그러죠. 인서터의 수명은 인공관절이 어떻게 들어갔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데, 그 중에서도 하지의 정렬이 안 좋을 때, 지금 이 상태는 아마도 체중선에 맞게끔 인공관절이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안팎으로 접촉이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그러나 인공관절이 약간 정렬이 불량하게 되는 경우에는 약간 삐뚤어지게 이렇게 들어가면은 한쪽이 많이 닿고 한쪽은 약간 뜨는 이런 상태로 인공관절이 되는 경우에는 한쪽으로 접촉이 되는 이쪽 부분의 폴리에틸렌 인서터의 마모가 빨리 생기게 되죠. 이게 마모가 되기 시작하면 여기서 나오는 가루로 인해서 전체 인공관절의 안정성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빨리 망가지게 되겠어요. 인공관절 수술할 때 저희가 정렬을 열심히 맞추는 이유는 인공관절의 수명하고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관절이 잘 구부러져야 되고, 그래서 신전 굴곡 간격의 바란스를 잘 맞춰야지 그게 되거든요. 요게 인공관절 집어넣을 때 절제폭이 여기거든요. 여기, 여기 이렇게. 근데 신전 간격이라는 거는 뼈가 관절의 절제폭, 요게 신전 간격이에요. 구부렸을 때는 굴곡 간격이 되겠어요. 이 신전 굴곡 간격이 딱 맞을 때에 주변의 인대가 안 늘어나면서 구부렸다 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신전 굴곡 간격을 잘 맞추면은 편한 관절이 되는 거죠. 다리가 잘 구부러지게, 구부릴 때 아프거나 그러지를 않고. 수술 시간이 짧고 그 다음에 피나 혈전이 적게 나오는 방식의 수술이 좋습니다. 인공관절 수술은 상당히 복잡하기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1시간 반, 보통 2시간. 그렇지만은 요새는 개량한 수술 방식에 의해서 조금 더 짧은 시간에, 예를 들면 1시간 정도의 수술을 하고 피가 적게 나오는 방식, 그 다음에 혈전이 적게 나오는 방식으로 해서 불의의 사고를 예방하는 방식으로 수술을 하게 되겠습니다. 대개는 수술할 때 골수강을 뚫어서 여기에 이 금속정을 고정하고 그 끝에 관절 절삭기를 장착해서 수술을 하기 때문에 이 뚫은 골수강의 뼈 속에서 많은 양의 피가 나오고 또 많은 양의 혈전 성분이 나와서 그것이 돌아다니다가 머리나 심장이나 폐로 가는 혈관을 막을 때 우리가 예상 못한 사고가 생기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할 때에 골수강을 안 뚫고 하는 수술을 extramedullary technique이라고 그래서 골수강 보호하는 방식의 수술이 되겠죠. 그래서 골수강 보호를 통해서 혈전이나 출혈을 줄이고, 그래서 수혈도 줄이는 방식의 수술이 요새는 권장이 되고 있습니다.